그러면 우리 피부는 어떻게 써야 되냐면요. 그 화장품을 고르는데 기준도 있고 피부 관리하는데 올바른 기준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제가 먼저 피부 구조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우리의 피부층은 표피, 진피, 피하 조직 이렇게 3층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우리 피부에는요, 구멍이 두 개가 있어요. 어떤 구멍이 있냐면 피지 구멍. 피지 구멍에서는 나오는 게 바로 유분이에요. 우리 얼굴에 보면 피지 돈다라고 하죠. 이 유분을 만들어내요. 피지 구멍에서. 그리고 한선이라고 하는 구멍이 있는데 여기서는 수분을 만들어내는 이제 땀구멍이 있어요. 한선. 그래서 어떻게 보면 피부에서 유분과 수분이 같이 나오게 되죠. 그런데 쉽게 얘기하면 유분은 기름이고 수분은 물인데 유분과 수분이 섞일까요? 안 섞이겠죠? 그런데 유일하게 우리 피부에서 섞이는 게 딱 있죠. 우리 피부의 보습막이에요. 그게 바로 약산성 막이라고 합니다. 약간의 산성기가 있는 막이에요. 그게 우리 피부의 보습막을 이루는 막이거든요. 어떻게 보면 이 약산성만 잘 지켜도 피부가 굉장히 건강하게 오래 유지를 할 수가 있어요. 이 약산성은요, 우리는 태어난 순간부터 머리부터 발끝까지 피부는 한 겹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다 약산성 막으로 되어 있어요.
리트머스 종이로 실험을 해보면 이렇게 빨간색 부분은 강산성, 이 부분은 레몬, 식초 이런 시큼한 것들이 있고, 그리고 파란색 부분은 강알칼리성입니다. 때를 강력하게 벗겨내주는 빨래비누, 세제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러면 이 약산성 막이 하는 일은 이 약산성 막을 지켜주면서 피부의 자연 치유 능력이 좋아지고요. 그리고 외부 자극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해주고 스스로 재생 능력이 좋아지는 그런 구간이죠. 그럼 우리는 pH 산도라는 걸 들어보셨을 텐데 거기에서 가장 건강한 피부 5.5, 4.5에서 5.5 약산성을 이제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건강한 피부는요, 세균, 곰팡이, 바이러스, 화학물질, 미세먼지, 자외선을 이제 받아도 약산성 보습막이 잘 깨어져 있는 피부는요, 다 이렇게 외부로부터 보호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피부가 손상된 피부가 있죠. 여드름이던 홍조가 심하던 아니면 무슨 염증으로 가득하던 이 보습막이 깨진 아토피 피부던 이런 피부는요, 자외선으로부터 화학물질로부터 세균, 곰팡이, 바이러스부터 스스로 보호하는 능력이 없다 보니까 계속 피부에 염증이 생기게 되고 그리고 피부가 계속 조직이 깨져 버리게 되는 거거든요. 그럼 우리는 왜 이렇게 피부가 손상이 될까요?
약산성 막이 분명히 어릴 때는 피부가 건강했고 좋았는데 나이가 들고 성인이 되면서 왜 피부는 자꾸 안 좋아지고 오히려 더 예민해지는 걸까요? 그게 바로 우리는 보습막을 깨트리는 세안제를 잘못 쓰고 있었다는 거죠. 대부분 이렇게 보면 pH 산도에서 빨간색은 강산성이라고 하고요. 이제 파란색으로 갈수록 알칼리화라고 해서 빨래비누나 세제, 퐁퐁 이렇게 때를 벗겨내는 게 바로 알칼리가 나오고요. 강산성 중에서는 식초나 레몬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가장 건강한 피부는 정상 범위가 4.5에서 5.5 약산성이라고 했어요. 그런데 대부분 시중에 나와 있는 세안제들이 다 무슨 색깔로 띄죠? 초록색을 띠고 있다는 거예요. 이거는 뭐냐면 애기한테 쓰는 비누던 아토피한테 쓰는 비누던 폼클렌징이던 다 체크를 해봤더니 알칼리화가 된 그런 비누가 많았다는 거예요. 그런 세정제로 자꾸 내 얼굴을 한두 번 쓰는 게 아니라 우리는 어릴 때부터 무심코 썼던 거죠. 그게 20년, 30년 됐을 때 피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약산성 보습막이 엄청나게 이제 깨지게 되면서 피부가 예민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알칼리성 세안제를 썼었을 때는요, 피부 지질막까지 세정을 시켜버리고 피부 지질막이 없어지니 외부 세균, 노폐물이 모공으로 침투가 되고 모공이 점점 늘어지게 되고 피부는 예민해지고 탄력도 빨리 떨어지게 되고 문제성 피부로 갈 수 있는 확률이 높아져요. 그래서 우리는 기본적으로 약산성부터 이제 만들어주는 게 중요한데 약산성이 4번, 5번, 6번 이렇게 있죠. 노란색, 주황색 이렇게 띄는. 그래서 우리 애기들 피부 보면 굉장히 탱글탱글하죠. 이렇게 만들려면 우리는 기본적으로 약산성부터 쓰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근본적인 피부 해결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약산성 세안제를 쓰지 않고 이제 계속적으로 알칼리 그런 세정제를 쓴다라고 하면 내 피부에 계속 염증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모낭충이에요. 이 모낭충은요, 피지를 먹고 살고 그리고 알칼리 환경에서는 더 많이 번식이 되거든요. 이 모낭충은 모공에 막 3마리, 4마리 이렇게 살고 있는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 얼굴에 벌레가 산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밤만 되면 이 모낭충이 나와서 이제 알을 까버리고 돌아다닌다고 생각해보면 엄청 끔찍하죠. 이 모낭충을 죽일 수 있을까요? 죽일 수가 없어요. 이 모낭충이 이제 살지 못하는 환경으로 만들려면 내 피부를 약산성으로 만들어 주셔야 돼요. 약산성 환경으로 만들어 줬을 때 이 모낭충이 자연스럽게 이제 내 얼굴에서 사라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기본적으로 내 피부를 보호하시려면은 약산성부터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빨래비누로 세안하라고 하면 하실 수 있으시겠어요? 비누로 세안을 하면 안 되는 이유는 산도가 알칼리이기 때문이에요. 피부의 약산성 보호막이 모두 파괴가 됩니다.
하나에 3만원 정도 알칼리예요. 얘도 마찬가지로 약산성인 피부의 보호막을 모두 벗겨 땡땡이라는 <laughs> 브랜드 제품인데요. 이것도 제가 한번 산도를 테스트, 약하게 산성을 띠고 있기 때문이거든요. 이거 제가 얼마 주고 샀게요? 이거 13만 4천원 정도 주고 하니까 피부 산도와 맞기 때문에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뉴스킨 바디바는 자, 보이시죠? 그러니까 살균 소독은 해주면서 보호막은 그대로 유지시켜주는 거예요. 근데 이 뉴스킨 바디바는 10,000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13만원짜리를 쓰던 10,000원짜리를 쓰던 여러분의 선택이지만 입소문으로 퍼지는 네트워크 제품을 현명하게 사용하는 소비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